친구들 안녕하세요. 유초등부 박이삭 강도사님입니다. 한 주 동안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오늘 강도사님과 함께 11과 말씀을 살펴볼 텐데 오늘은 강도사님이 조금 이상해요. 예. <laughs> 오늘 촬영도 집에서 하는데 여기 치아 수술을 해서 발음이 조금 어눌하고 못나게 나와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같이 11과 말씀 제목을 같이 볼까요? 시작! 너의 믿음을 보여줘. 이게 오늘 우리 친구들과 같이 살펴볼 말씀의 제목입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 성경책 다 준비가 되었을까요? 오늘 창세기 22장 1절부터 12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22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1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여기까지 오늘 본문 말씀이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앞에 화면이 잘 보이시나요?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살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살라. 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과연 어떤 상황을 맞이했길래 우리 아브라함이 어려움을 당했을까요? 짜잔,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이 그림 생각나시나요? 이 그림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아들 이삭을 선물로 받은 날이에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그렇게 오래도록 기다리고 기다려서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아들을 하나님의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 아들의 이름이 누구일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강도사님과 이름이 같은 이삭입니다. 이 이삭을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나님께 선물로 받았을 때 얼마나 기쁘고 행복하고 즐거웠을까요? 여러분, 그런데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이 기쁨의 가정에, 이 아들로 인해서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 이 가정에 찾아오셔서 아브라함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아, 네가 100세에 낳은 아들 이삭, 그 아들을 나에게 번제로 바치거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가요? 아들 이삭을, 그것도 100세에 낳은 아주 소중하고 귀한 그 아들을 하나님한테 번제로 바치라니요. 여러분, 번제가 무엇인지 아세요? 번제는 말 그대로 태워서 제사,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제사를 얘기해요. 그러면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것은 그 아들 이삭을 잡아 죽이고 그것을 불로 태워서 하나님한테 바치라는 말인데, 세상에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그런 무시무시한 요구를 하시다니요. 아브라함이 이 말씀을 하나님으로부터 들었을 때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아마 아브라함은 자신의 귀를 의심했을 거예요. 뭐라고요, 하나님? 이 아들을 내가 어떻게 얻은 아들인데 이 아들을 하나님한테 바치라니요? 그것도 번제로, 제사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라니요? 아마 아브라함의 그 극심한 갈등이 누구도 이해할 수 없을 만큼 아주 심하고 힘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끝끝내 아브라함은 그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제사에 쓸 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준비해서 나귀에 싣고 아들 이삭과 또 종 하인 둘과 나귀를 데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산으로 향해 떠났어요.
이제 저 멀리 조금만 더 가면 잘 보일 만큼 산이 가까웠어요. 그때 아브라함은 그 따라왔던 두 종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얘들아, 이제 여기서부터는 아들 이삭과 내가 둘만 올라갈 테니 너희들은 나귀와 함께 여기에 기다리거라 하고는 아들 이삭에게 제사에 쓸 나무와 불을 가지고 챙겨서 따라올 것을 이야기했어요. 아들 이삭은 의아했어요. 아버지, 제사 때 쓸 나무도 있고 불도 있는데 하나님한테 드릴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이삭이 물었을 때 아브라함은 그거야 하나님이 미리 준비해 두셨을 거야. 너는 걱정하지 말고 나 따라와. 그래서 아브라함과 아들 이삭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산으로 올라가서 제사를 드릴 준비를 했어요. 아브라함이 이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제단을 쌓고 나무도 이렇게 버려놓았어요. 그리고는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을 했어요. 그것은 바로 자기 아들 이삭을 그 제단 위에 누인 거예요. 그리고는 밧줄로 움직이지 못하게 꽁꽁 묶고 칼을 번쩍 높이 들어 올렸습니다. 어떻게 아브라함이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생각으로는 전혀 이해할 수도 없고 이해하고 싶지도 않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마음을 단단히 먹은 듯 했어요. 결국 높이 든 칼을 마음을 먹고 아들 이삭을 향해서 내리꽂으려고 하는 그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진 거죠? 맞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다급히 부르기 시작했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멈춰라, 멈춰라, 그만. 내가 이제야 너를 알겠다. 내가 너의 믿음을 이제야 알겠다 말씀하시면서 그 아이에게는 절대로 손을 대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갑작스럽게 하늘로부터 음성을 아브라함에게 들려주었어요. 그제서야 아브라함은 손에 꼭 쥐었던 그 칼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갑자기 아브라함의 귀에 주변에 둘러봤더니 숫양이 수풀에 뿔이 걸려있는 것을 발견하죠. 그리고는 아들 이삭, 하나님 앞에 제사제물로 바치려고 했던 아들 이삭 대신에 그 어린 숫양을 가져다가 하나님 앞에 제사제물로 바쳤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한테 예배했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이 참되다는 것을, 진짜라는 것을 확인하셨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참된 믿음을 보여드렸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크고 놀라운 복과 약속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습니다. 그것도 무엇을 통해서요? 그의 100세에 얻은 귀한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통해서 그 이삭을 하나님 앞에 제사로 바치라고 하는 그런 아주 어려운 방식으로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셨습니다. 우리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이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었던 거예요. 아브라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아마 아브라함의 마음속에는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아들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신데 거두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라면 그렇게 해드리자. 그리고 혹시라도 아들이 죽게 되더라도 하나님은 다시 살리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나는 믿어 하면서 하나님, 이 아들을 바치오니 아버지, 이 아들을 다시 살려주세요. 이런 부활의 믿음도 아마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있었을 것 같아요. 이 히브리서 11장 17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볼 텐데요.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돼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여러분, 여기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시험을 받을 때에 하나님의 시험에 너무 어려워요 하고 떨어져 버린 게 아니라 믿음으로 그 시험을 통과했다는 이야기가 여기 있죠. 유초등부 친구들, 우리에게도 때로는 크고 작은 어떤 어려운 상황이나 시험들이 다가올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때마다 오늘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기억하시면서 이 말씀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래요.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살아라. 하나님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를 시험하고 우리의 믿음을 보시기 원하실 때 우리는 이 아브라함과 같이 우리의 믿음을 보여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우리가 지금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과 힘겨운 상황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시간들을 통해서 분명히 우리들에게 보기 원하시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지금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이 개학해서 수업을 듣고 있다는 것 강사님도 전에 들었습니다. 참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우리 친구들 이 가운데서도 오늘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기억하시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살라라고 하는 이 메시지를 기억하시면서 이번 한 주간도 새롭게 시작된 온라인 개학 학기에도 하나님의 시험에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 더 큰 복과 약속과 은혜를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강사님이 <laughs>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셨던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참 이 어려운 시절을 지나고 있는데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기 원하시는 그 믿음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릴 수 있는 우리 유초등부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처한 이 어려움들이 속히 해결되어서 더 하나님 우리 친구들 활발하게 뛰어놀고 또 다시 얼굴을 마주하고 또 함께 교제할 수 있는 그날을 하나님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온라인 개학으로 새로운 한 학기를 시작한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상속받는 자녀들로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함께 하실 것을 믿고 의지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그럼 이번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